네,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장중시장입니다. 자, 시장이 오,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하게 움직입니다. 음, 코스피 지수가 영 점 팔 퍼센트, 코스닥도 지금 영 점 구 퍼센트나 올라왔습니다. 양 시장이 모두 강하게 반등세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수급도 쌍끌이 매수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침에 매도 출발했었는데요. 바로 방향 바꿔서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형주 위주의 상승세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오늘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들 유지되고 있습니다. 뭐 건설주도 올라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대체적으로 다 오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쪽만 조금 네, 그동안 올라갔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살짝 주춤하는 모습이고요. 그 외의 종목들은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차 전지까지도 지지선대에 대한 반등을 통해서 주가 상승을 이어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오늘은 내려간 종목도 별로 없다. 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굳이 따진다라면은 네, 자동차 관련한 종목군들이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을 조금씩 줄여주고 있는 모습이다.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자, 차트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 종합주가지수 내용 보시면은요, 이천오백오십팔 포인트까지 올라갑니다. 살짝 마이너스도 들어가긴 했었는데요. 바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아침부터 굉장히 강하죠. 네, 아침부터 쫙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라서 아침 바로 초입 시점에서 매수가 들어가지 않으면 매수에 <laughs> 들어가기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일단 쭉 치고 올라갔고요. 지금은 이제 답보 상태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태 속에서는 좀 지켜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올라간 부분들이 매도로 나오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자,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놓을 수가 있겠죠. 지금 그 부채 협상에 대한 부분들이 뭐 난항을 겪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통과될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어떤 인식들이 더 많이 작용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지금은 뭐 이번 주에 있었던 기대감들을 미리 선반영시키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 초반에 약간 애매한 모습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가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근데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요, 조정의 깊이가 조금 깊어질 수가 있죠. 지금 아래쪽으로 한번 들어왔다 나가는 게 중요한데 그게 아니라 바로 넘어간다. 그러면 아예 이 상태라면은 그냥 쉬지 않고 그냥 넘겨주는 게 좋아요. 그냥 이천육백 이상으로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가서 그 다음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유리하지, 지금 상태에서 애매하게 이천오백팔십 넘어가지 못하고 조정 들어온다. 그럼 좀 애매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칼을 뺐으니까 더 많이 치고 올라가는 것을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다시 반등세 전환, 전환되는 모습인데 이차전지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죠. 근데 이차전지 쪽이 대체적으로 오늘은 약하지만 그래도 반등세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올라온다라면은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수 상승에 조금 더 힘을 보탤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그래서 음, 오늘 같은 날은 딱히 손대실 만한 부분은 별로 없어 보이긴 하고요. 아침에 급하게 오른 이후에 답보 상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상승을 그대로 연결해 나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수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급 상황 보시면 양시장 모두 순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아침에 순매도였는데요. 그새 바뀌기 시작하면서 쭉 치고 올라가죠. 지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더 많이 유입될 것이다 라고 판단됩니다. 다만 이제 지난주처럼 이렇게 폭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은 아닐 것 같고요. 일단 눈치를 좀 보면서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들어갔다가 지금 플러스로 전환되는 모습인데요. 열 시 오십 분, 열한 시경 넘어가면서 자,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요런 부분들이 이제 이차전지 쪽에 매수가 들어왔을 가능성도 좀 있고요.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시장 분위기가 개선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매수가 좀 포함이 됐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쨌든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수급, 즉 매수가 들어온다라는 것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까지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총 상위 종목 보시면 삼성전자 플러스 나오고 있죠. 육만 팔천구백 원, 육만 구천 원. 자, 칠만 원 돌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칠만 전자까지는 어, 불과 뭐 한 일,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도달이 가능하다 보여지고요. 하이닉스도 십만 원 돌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구만 구천사백 원까지 올라가네요. 그래서 음, 십만 원까지는 사실 뭐 얼마 남지 않았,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금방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좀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 보여집니다. 어, 하이닉스가 십만 원, 삼성전자가 칠만 원, 이렇게 어떤 특정 가격대를 돌파하게 되면 힘을 더 낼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간 게 약간 부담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일단 넘어가고 나서 다시 조정을 받더라도 한번 찍어주는 게 유리할 수는 있겠죠. 자, 이차전지 쪽도 살짝 반등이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크게 올라오진 않았지만 반등세 유지되고 있고요. 현대차나 기아 같은 경우도 일단은 상승 흐름 유지는 되고 있습니다만 큰 상승은 아닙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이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 나타났고요. 현대모비스는 보합, 보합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나쁜 거 없죠. 오늘 하이브가 좀 많이 내리는 모습 좀 있는데 단기 조정 가능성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금 주의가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음, 이십삼만 원 정도까지 조정 예상되고 있으니까요. 추가 하락이 나타나게 됐을 경우에는 반드시 주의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막판에 끌고 올라간다라면 괜찮은데 이대로 종료가 된다 그러면은 어, 적정한 어, 비중 축소나 차익 실현 들어가시는 것도 유리할 것 같아 보여요. 음, 그 다음에는 뭐 특이사항 없죠. 대부분 다 올라가는 모습들이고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뭐 조선주 쪽 잘 나가나요 요즘에? 네, 경기 회복 가능성이 있다면 조선주 쪽도 움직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진행되고 있고요. 네, 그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나쁜 거 없습니다. 오늘 조선주 쪽 움직임들 굉장히 좋은 편이네요. 한국조선해양도 잘 올라가고 있고요. 음, 그렇게 되어 있어서 특별히 네, 지금 뭐 신경 쓸 만한 부분 없으실 것 같아요. 가만 두시면 될 것 같죠? 자, 코스닥도 지금 보면 에코프로비엠 이 퍼센트대, 그 다음에 에코프로 삼 퍼센트대 상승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 좀 나타나고 있고요. 엘엔에프도 지금 반등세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지선대에 대한 반등이기 때문에 뭐 기술적으로 짧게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대로 연결된다면 <clears throat> 시장에게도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 있겠죠. 네, 이거 많이 올라가지 않고 살짝만 올라가면 돼요. 그래서 시장에 자금이 골고루 퍼지는 역할들을 좀 해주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떨어지지 않고 유지만 해주게 된다면 일단 자금의 이탈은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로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엔터주도 오늘 조금 전체적으로 좀 떨어지는 모습이네요. 그런 모습들이 예, 참고로 보실 만한 내용이고요. 제약주들, 셀트리온, 뭐 제약바이오 쪽 움직임도 오늘 괜찮은 편입니다. 음, 전반적으로 다 괜찮네요. 네, 다 괜찮은 편이고요. 어, 특별히 뭐 부담될 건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군의 반등은 있습니다만 아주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 옛날 같은 그런 형태의 모습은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약간의 주의가 좀 필요하고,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음, 다 플러스 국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요소들이 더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들 보도록 합니다. 삼부토건 오늘 건설주도 움직임 좋더라고요. 근데 삼부토건이 지금 상한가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뭐 건설 때문에 올라간 것인지 아닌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네, 우크라이나 관련한 얘기도 좀 있고 또 주택경기 살아난다는 얘기도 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있는데 오늘은 어떤 걸까요? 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요거 관련한 부분 때문에 올라간 거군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관련한 종목군들, 재건 사업 관련한 종목군들이 오늘 강세 어느 정도 좀 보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제이아이테크라는 종목 상한가, 코오롱 모빌리티, 자, 요거 오늘 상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뭐 강세들 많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음, 조금 내려보게 되면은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이 넥스턴바이오, 이게 이십이 퍼센트대 상승, 어, 이십이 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으로 진행되어 있네요. 자, 오늘 상승 포인트는 어느 정도 나왔을까? 이 점 삼구. 생각보다는 많지 않네요. 그죠? 생각보다 많지 않고 이 점 삼구 정도면은, 음, 괜찮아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건설처럼 이제 건설주들 움직임들 좀 나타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건설주 대체적으로 좀 강세 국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정도고요. 하락률을 한번 보도록 하죠. 하락률은 어떤, 어, 오늘 하락가는 일단 없네요. 클리노믹스라는 종목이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제넨바이오가 십 퍼센트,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이글, 속지 말자 자이글 아시죠? 네, 참고하시고. 네, 아무튼 뭐 이렇게 변동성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정도고요. 좀 내려보시면은, 네, 하락이 그래도 좀 있어요. 일 점 삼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점 삼 플러스 일 점 삼 마이너스 그러면 한 일 퍼센트 전후에, 아, 계좌 상승률인데 그거보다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 일 점 오에서 많게 나오신 분은 한 이 퍼센트까지도 계좌 상승률 나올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날은 또 계좌 수익률 올라가기 좋은 날이잖아요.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 밑에 있는 것들도 좀 회복되고 있고 올라가는 종목은 더 올라가고 이렇게 나오게 되면 좋은 분위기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간 종목들에 대한 부분만 조금씩 조심하시면 되지 뭐 특별하게 경계심을 가지거나 그럴 필요는 없겠습니다. 아직은 매수할 만한 타이밍은 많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오후가 되면 조금 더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관망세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매매 동향 보도록 합니다. 매매 동향 보시면 기관 쪽 움직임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열심히 사들이고 있죠. 자동차 쪽 사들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도는 엔터주 쪽 매도가 좀 있네요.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이차전지 쪽 매도 여전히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외국인 쪽 넘어가면은요. 외국인들 역시 하이닉스 순매수 <coughs> 오늘 하이닉스가 가장 많이 올랐는데 이쪽 부분들 순매수 들어가 있고요. 삼성전자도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지금 우선주 매수는 좀 들어가 있는데 삼성전자도 매수는 좀 들어가 있겠죠. 네, 그런 부분들이고 중공업 쪽 오늘 네, 조선주 쪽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전자, 이차전지 이런 쪽 매수가 전체적으로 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동차 부품주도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자동차도 같이 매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매도는 엘지와 하이브 조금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coughs> 오늘은 매도에 특별히 관여하지 않는 모습인 것 같고요. 좀 지켜보긴 해야 됩니다만은 상황에 따라서 전략적인 포인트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 매도에 대한 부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경계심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금양 쪽은 매도가 나오고 있네요. 네, 이런 모습 나타나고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고요. 화장품 관련주들 역시 좀 조심해야 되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좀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이제 매도가 나오지만 크게 밀리진 않네요. 네. 자, 그런 정도인데 오늘 시장 상황만 봐서는 뭐 크게 문제될 만한 내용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천오백육십 포인트. 야, 잘 가네요. 잘 가요. 이 정도면 대단히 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약간 부담스럽지만 그래도 상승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올라가고 있으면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박수 쳐주시고 어, 계좌 상황들 잘 유지하시고 잘 버텨오신 것에 대한 보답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니까요. 그런 흐름들 잘 이어가시고 어, 수익 잘 많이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리저리 갈아타는 것보다 한쪽에 잘 머무르면서요. 어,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 낮춰주신 전략들이 훨씬 더 유효하게 잘 먹힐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마감 보고요. 마감 시장 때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